제가 이번에 새로운 재생 목록을 만들었습니다. 이번 재생 목록은 직장 입사 전 엑알못 탈출하기입니다. 줄여서 직입전 엑알못 탈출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제 강의는 함수편만 하더라도 70편 이상입니다. 강의가 너무 많죠. 입사를 앞두고 있는 분들이 단시간에 이 많은 강의를 보기는 힘들죠. 그래서 10편에서 12편 정도의 요약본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작하게 되었고요. 또 모든 엑셀의 기능들을 모든 실무에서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. 회사에 따라, 직군에 따라, 부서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. 하지만 어떤 것만 쓴다고 확실히 장담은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폭넓게 여러 기능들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. 개념 정도는 숙지해 두고 입사해서 사용되는 기능이라면 그때 자세하게 파고들어도 되는 거죠. 첫 번째, 대상입니다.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이 강의를 만들었냐입니다. 목적에 따른 대상, 직장 입사 전 빠른 실무를 익히고 싶으신 분. 직장에서는 첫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죠. 엑셀을 깊이 있게 알기보단 실무에서 뒤처지지 않고 못하는 걸 티 안 내고 싶을 정도로 빠르게 익히고 싶은 분들을 위함입니다. 또 직장 입사 전이 아닌 분이라 하더라도요, 엑셀을 대략적으로 알고 싶으신 모든 분들입니다. 자, 숙련도에 따른 대상입니다. 엑셀로 파일 저장이나 입력 등은 해보신 분들, 즉 컴퓨터로 사무 업무나 문서 작성 등은 좀 해보신 그런 분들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기초이론이나 작동 원리까지 아는 그런 분은 아니에요. 이제 문서 작성은 해봤지만 엑셀에 대해 거의 모르시는 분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. 두 번째, 기획 의도입니다. 짧은 강의 회차, 빠른 진행입니다. 빠르게 엑셀을 익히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답답하면 큰일이겠죠? 그리고 너무 상세히 설명을 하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? 이는 될 수 있으면 빠르게 진행을 한다는 말입니다. 아주 중요한 건 자세히 또 설명합니다. 자, 쉬운 난이도, 질보다 양입니다. 질보다 양이란 말은 하나의 편집 기능을 자세히 깊게 설명하기보단 여러가지 기능들을 얕게 여러 개로 설명할 예정입니다. 보통 난이도는요, 깊이 있게 응용까지 배울 때 높아집니다. 깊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. 핵심은 확실히 모든 엑셀러가 숙지해야 될 필수 기초를 말하는 겁니다. 이 필수 기초들은요, 평생 가는 겁니다. 제가 판단할 때 별 5개 중 5개짜리 드립니다. 당연히 지겹더라도 상세히 설명을 해야겠죠. 이상으로 이번 재생 목록 소개를 마쳤고요. 댓글이나 메일로 원하는 것이나 질문들 해주시면 됩니다.